자, 안경사를 위한 물리광학 4강 간섭에 대해 강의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일단 간섭 같은 경우에는 10분으로 끝나진 않고요. 한 30분 정도 강의를 해야 될 것 같네요. 짧게 해서. 자, 강의를 시작하기 앞서 프레젠테이션 자료와 문제는 직접 제작하였음을 알려드립니다. 간섭. 자, 간섭의 정의부터 알아야겠죠. 둘 이상의 파동이 만나 서로에게 영향을 주는 것. 이것이 간섭의 정의입니다. 정의도 꼭 외워주셔야 되고요. 간섭의 조건. 자, 두 파동의 파장이 같아야 한다. 파장이 뭘까요? 파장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길이를 말해요. 직선거리. 자, 지금 여기 이렇게 한 번 움직였죠, 이게. 얘네들은 파장이 같을까요? 다를까요? 옆에 써있죠? 파장이 다름. 다르면 간섭이 안 돼요. 얘는 한 파동 움직인 거고 얘는 두 파동 움직인 거죠. 자, 그 다음에 두 파동의 위상이 같아야 한다. 이 두 가지 꼭 외워주셔야 돼요. 자, 얘는 여기서 출발을 해요. 그쵸? 출발선은 똑같은데 위치가 다르죠. 얘는 정확히 이 선부터, 가운데 선부터 출발을 하는데 얘는 조금 위에서 출발하죠. 이 위상이라는 말은 출발점을 말해요. 점. 출발하는 위치. 위치가 똑같아야 된다. 이거는 꼭 아셔야 돼요. 위상이 다름, 간섭이 안 된다. 다음. 자, 기준 1은 한 칸, 2분의 1 람다 차이가 나며 모양은 반대이다. 상쇄. 자, 그리고 기준과 2는 두 칸, 람다 차이가 나며 모양은 동일하다. 보강. 이게 뭔 소리냐? 자, 이 표를 봤을 때 이게 기준이에요. 기준. 자, 기준은 이런 식으로 움직이게 되죠. 그리고 반원, 파이죠, 파이. 그리고 2분의 1 람다, 반파장. 여기까지가 2파이, 람다, 한 파장이라는 소리죠. 한 파장. 그리고 여기까지가 3파이, 2분의 3 람다이고요. 그 다음 여기까지가 4파이, 2분의, 아니 2 람다. 이렇게 두 번 움직이는 모습이죠. 자, 기준하고 1번하고 차이가 뭐죠? 모양이 반대죠. 시작점은 똑같아요. 이 기준 점선부터 시작을 하게 되죠. 그쵸? 근데 모양이 반대면 얘네들이 만났을 때 상쇄가 된다라는 거예요. 상쇄. 그리고 기준과 2번이 만나게 됐을 때 모양이 어떻죠? 똑같죠? 이렇게 똑같은 애들끼리 만나게 되면 보강이 일어난다는 소리예요.
자, 이거는 꼭 외워주셔야 돼요. 홀수칸 차이가 나는 두 파동이 만나면 상쇄가 일어난다. 자, 식에는 이런 식으로 사용이 될 거예요. 2분의 1 람다 그리고 2m-1. 이 m은 첫 번째, 두 번째 뭐 이런 게 들어갈 거예요. 그리고 이거는 짝수, 아니 홀수 차수를 말하는 거죠. 홀수. 그 다음에 짝수칸 차이가 나는 두 파동이 만나면 보강이 일어난다. 2분의 람다는 2m. 이거는 짝수 차수를 말하는 거죠. 짝수. 상쇄 간섭의 조건, 보강 간섭의 조건 꼭 외워주셔야 돼요. 그 다음에 모양이 반대면은 상쇄가 일어나고 모양이 똑같으면 보강이 일어난다. 그 다음에 기준하고 3번 만나면 모양은 이건 아래로 휘어 있는데 얘는 위로 휘어 있는 모습이죠. 모양이 반대니까 둘이 만나면 상쇄가 일어나죠. 그리고 기준하고 3번을 봤을 때 자, 한 칸, 두 칸, 세 칸. 세 칸 차이가 난다라고 되어 있죠. 홀수칸. 홀수칸이 차이가 나면 상쇄가 일어난다. 기준하고 2번을 봤을 때는 두 칸 차이가 나는 거죠. 두 칸. 그렇기 때문에 두 칸, 짝수 칸 차이가 나면 보강이 일어난다. 꼭 알아두셔야 돼요. 자, 간섭의 종류, 영의 간섭 실험, 로이드의 거울을 이용한 간섭 실험, 얇은 막에서의 간섭 실험, 코팅막에서의 간섭 실험, 이렇게 네 가지를 크게 배우시면 간섭은 거의 끝이 나는데 이게 굉장히 어려워요. 자, 이 내용 같은 경우에는 그림이 조금 어렵다 보니까 제가 직접 그려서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첫 번째 영의 이중 슬릿을 이용한 간섭 실험이 나왔었죠. 그쵸? 자, 이거를 하기 위해서 준비물이 필요해요. 준비물. 자, 준비물이 필요한데 준비물이 뭐가 필요할까요? 자, 첫 번째로는 빛이 나와야지 뭔가 되겠죠. 광원. 빛이 나오는 광원이 필요할 거고, 자, 지금 슬릿을 이용한 이니까 슬릿이 필요해요. 슬릿. 슬릿 1 그리고 슬릿 2번까지. 그 다음에 간섭 무늬를 관찰하려면 어디에 맺혀야겠죠? 바로 스크린에 맺게 할 거예요. 자, 제일 왼쪽에는 광원을 둘 거고요. 얘가 광원. 자, 그 다음에 구멍이 하나 뚫린 슬릿 1번을 둘 거예요. 슬릿 1번. 슬릿 1번. 자, 그 다음에 이쪽에 구멍이 두 개 뚫린 슬릿 2번을 둘 거예요. 슬릿 2번. 자, 그 다음에 이쪽에는 스크린을 두면 되겠죠. 스크린. 자, 슬릿 1번이 하는 역할은 뭘까요? 슬릿 1번. 자, 여기서 여러 가지의 빛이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되겠죠. 자, 얘네들의 위상이 다 다르기 때문에 이거를 하나로 맞춰줘야 돼요. 자, 첫 번째 슬릿이 하는 역할은 위상을 하나로 맞춰주는 거예요. 위상. 위상. 자, 두 번째 슬릿의 역할. 얘는 구멍이 두 개 뚫려 있네요. 자, 바로 빛을 두 갈래로 나누기 위해서 구멍이 두 개로 뚫려 있는 거예요. 간섭이 일어나려면 두 개 이상의 빛이 필요하다라고 했었죠. 빛을 두 개로 나눔. 자, 이런 식으로 알아두시면 돼요. 자, 그러면 여기서 빛이 또 이렇게 여러 개 중에 두 개만 이렇게 나오게 되겠죠. 두 개만. 그쵸? 자, 이 광원에 있는 이 정 가운데에 딱 이런 식으로 들어가는 빛이 있을 거예요. 아이고, 그림이 조금 이상하긴 한데 두 개가 같은 길이가 됐을 때 여기가 바로 0번째 밝은 무늬예요. 0번째 밝은 무늬. 그리고 이 부분을 중앙주극대라고 해요. 중앙주극대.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조금씩 벗어나게 되면 얘네들의 파장 차이가 조금씩 나게 되겠죠. 자, 조금 극단적으로 해보면 이런 식으로 이었을 때 이 아래에 있는 건 엄청 길지만 얘는 어때요? 상대적으로 좀 짧죠? 이런 식으로 파장의 길이가 그리고 파장에 몇 개가 들어간지 달라질 거예요. 자, 그리고 자, 그 다음 무늬가 발생을 할 건데 이게 어떤 무늬가 생기냐면 첫 번째 어두운 무늬가 생길 거예요. 첫 번째 어두운 무늬. 그 다음 어떤 무늬가 생길까요? 바로 첫 번째 밝은 무늬가 생겨요.
자, 그 다음은 두 번째 어두운 무늬가 생기겠죠. 그쵸? 자, 이런 식으로 계속 어두운 무늬, 밝은 무늬, 어두운 무늬, 밝은 무늬 이런 식으로 생기게 될 거예요. 파장 차이가 생기면서. 자, 얘는 몇 파장 차이가 날까요? 얘에 비해서 바로 2분의 1 람다만큼 차이가 나요. 얘는 람다만큼 차이가 날 거고, 이 위에는 2분의 3 람다만큼 차이가 날 거예요. 계속 이렇게 조금씩 늘어나겠죠, 차이가. 자, 여기서 또 중요한 거는 여러분들이 알아야 되는 거는, 자, 첫 번째로는 슬릿과 스크린 사이의 거리를 L이라고 할 거예요. L. L이 뭐라고요? 슬릿과 스크린 사이의 거리. 여기 옆에 적어줄게요. L은 슬릿과 스크린 사이의 거리 라고 알아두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를 또 잴 거예요. 이렇게 슬릿과 슬릿 사이의 거리, 이거를 D라고 할 거예요. D. D는 뭐라고요? 슬릿 사이의 거리를 말이에요. 슬릿 사이의 거리. 자, 그 다음에 여기 중앙 주극대로부터 여기까지의 거리를 Y라고 할 거예요. Y. Y는 무늬까지의 거리가 되는 거예요. 거리. 자, 간섭에서부터는 계산 문제가 나오게 되는데 식은 이런 식으로 써주시면 돼요. 2분의 1 람다 그리고 2m 또는 2m-1 둘 중에 하나가 들어가는 거예요. 자, 둘 중 하나가 들어갈 거예요. 2m은 뭐죠? 짝수배일 때, 2m-1은 홀수배일 때 들어가는 거겠죠? 그쵸? 자, 이거는, 자, 여기 L하고 dy가 있죠? 여기에 쭉 이렇게 그어서 L분의 dy다. 이런 식으로 식이 나오게 돼요. 자, 이 식으로 문제를 한 문제 풀어볼게요.
자, 문제를 먼저 읽어볼게요. 파장이 800나노미터인 빛을 이용하여 0의 간섭 실험을 하고 있다. 슬릿 사이의 간격이 8mm이고 슬릿부터 스크린까지 거리가 4m이다. 중앙주극대로부터 첫 번째 밝은 무늬까지의 거리는 이렇게 나와 있네요, 문제가. 자, 일단은 여기서 알아야 되는 건 파장이 800나노미터, 람다는 800나노미터라는 거죠. 그쵸? 자, 그 다음에 슬릿 사이의 간격, 이걸 뭐라고 했죠? 바로 D라고 했죠. D는 8mm. 자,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거, 아니 그 전에 슬릿부터 스크린까지의 거리가 4m라고 되어 있죠. 이거는 Y예요, Y. 그쵸? Y는 4m. 자, 이게 중요해요. 첫 번째 밝은 무늬 별표해 주시고, 자, 밝은 무늬라면 짝수배일까요? 홀수배일까요? 바로 짝수배죠. 짝수배. 짝수배이기 때문에 2m이 들어가 주시면 돼요. 아까 그 식에. 아까 그 식을 쭉 다시 써볼까요? 자, 2분의 1 람다, 이 뒤에 2m이 붙어야 되죠. 그 다음에 L분의 dy가 들어가요. 그쵸? 자, 여기서 하나씩 대입을 해주면 되는데, 여러분들이 한 가지 또 알아야 될 게, 자, 이거는 무조건 미터로 다 바꿔주셔야 돼요. 자, 1km, 1m, 1mm, 1마이크로미터, 아이고, 마이크로미터, 1 나노미터 이렇게 나와있어. 자, 1m를 1로 두면 1km는 1 곱하기 10의 3승, 1mm는 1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3승, 자, 1 마이크로미터는 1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6승, 1 나노미터는 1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9승. 이거는 기본적으로 알고 계셔야 돼요. 자, 그 다음에 뭘 구하는 거죠? 거리 구하는 거죠. Y 구하는 거죠. Y에 관한 식으로 바꿔볼까요? 자, Y는 이거 거꾸로 해주시면 되죠. 이거는 다 위로 올릴게요. 람다 곱하기 2m 곱하기 D가 아래 위에 L이 올라가 주면 되죠. 자, 여기 이제 천천히 넣어주면 돼요. 어떤 식으로? 자, 람다 800 나노미터죠?
곱하기 2m이라고 되어 있잖아요. M의 첫 번째 밝은 분이니까 1을 넣어주면 돼요. M은 1. 그렇게 되면 그냥 2가 되는 거죠. 2 곱하기 D. D는 몇이죠? 8mm. 그 다음에 위에 L은 4m죠. 4m. 자, 이거를 천천히 해보게 되면, 자, 위에 있는 거 이런 식으로 넣어줘 볼게요. 자, 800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9승 곱하기 2. 아이고, 칸이 좀 모자르네요. 그래도 좀 써볼게요. 8 곱하기 밀리미터는 뭐였죠? 10의 마이너스 3승. 위에는 그냥 4가 되겠네요. 자, 약분해주면 되겠죠? 8 약분해 주시고 100. 자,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돼요. 자, 이거는 10의 마이너스 3승. 그 다음에 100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9승 곱하기 4가 되겠네요. 자, 이것도 약분해주면 되죠? 6으로 바뀌고, 그러면 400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6승. 자, 마이너스 6승 어디서 보였죠? 마이크로미터가 있네요. 그러면 400 마이크로미터가 답이 되는 거예요. 쉽죠? 그쵸? 400 나노미터가 답이 된다. 조금 안 보이긴 하네요. 그쵸? 자, 여기까지 간섭. 첫 번째 0의 간섭 실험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 로이드의 거울을 이용한 실험과 얇은 막, 코팅막에 대해서 알아볼게요.